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1단원 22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전 시간에 이어서 야곱에게까지 이어졌던 메시아의 계시, 메시아의 역사는 이제 야곱의 12아들 중에 누구에게로 넘어갔을까요? 바로 유다에게 넘어갔죠. 장자인 르우벤이 왜 그 역사를 이루어가지 못했을까? 우리는 뭐 그 배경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만은 단지 르우벤은 나중에 아버지의 그 첩을 범하는 이런 어떤 그 아주 안 좋은 죄를 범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또 하나님이 역사하신 어떤 섭리가 또 있었겠죠. 네. 야곱은 나중에 49장에 보면 그 12아들들을 이렇게 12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할 때 아주 마음 아픈 이야기를 여기다 썼습니다. 예, 49장 3절에 보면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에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이게 뭐 축복하는 시간인데 야곱은 아마 그 괘씸한 그 르우벤의 모습을 이렇게 지적해서 기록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런 일 때문일 수도 있겠고 또 뭐 다른 부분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에 대한 메시아의 계시의 역사는 이제 유다에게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 교재는 이제 76페이지부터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번째, 야곱의 12아들 중 유다 지파로 넘어가는 구원자의 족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곱에게는 12아들이 태어났고 또 이들을 통해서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 구원자의 족보는 유다 지파로 넘어갑니다. 사실 유다도 나중에 보면은 창세기 38장에 보면은 아주 안 좋은 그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왜 유다를 선택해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게 하셨을까? 그것도 역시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을 거예요. 다만 유다 그러면은 그 나중에 이제 그 요셉을 그 형제들이 죽이려고 그럴 때 그 이제 굴 속에 이렇게 이게 뭡니까? 그 이렇게 그 함정 이렇게 파놓은 것에 이렇게 던져놨잖아요.
이제 르우벤은 이 요셉을 살리려고 했는데 그냥 그 안에다 집어넣고 이제 형제들이 갈 때 유다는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 이제 아라비아 상인들이 왔을 때 요셉을 팔죠. 어쩌면 요셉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나중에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서 이제 그 형제들이 이제 곡식을 사러 갔잖아요. 요셉 앞에 다 엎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된 걸 모르고 그런 상황 앞에서 맨 마지막 요셉이 여러 가지 테스트하는 중에 베냐민을 놔두고 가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때 이제 유다가 그 형제들을 변호를 합니다. 그 유다가 그 형제들을 변호하는 이런 장면들을 보면 아주 참 감동적이에요. 아주 감동적이에요. 진실성. 그러면서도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이런 변호. 그리고 마침내는 자기 희생. 나를 여기에 잡아두세요. 마지막에 한 말은 그 말이었어요. 베냐민 보내시고 그 대신 나를 여기에다가 잡아두십시오. 내가 남겠습니다. 자기 희생을 선언하죠. 이 장면까지 갔을 때 이제 요셉은 북받쳐 오르는 감동을 못 이겨서 형제들에게 자기 정체를 이야기를 하죠. 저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어쩌면 요셉은 이 유다는 이렇게 살리는 일들을 한 사람, 변호자, 뭐 이런 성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그에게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영광이 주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짐작을 좀 해보기도 하지만 뭐 정확한 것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메시아의 족보가 이제 유다에게로 넘어가게 되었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76페이지. 창세기 35장과 36장은 야곱과 에서의 자손들을 소개하고 있고, 37장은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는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39장의 요셉의 노예 생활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 38장의 사건을 기록을 해요. 중요한 사건이 여기서 하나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37장에 이어서 곧바로 요셉의 사건으로 가야 되는데 37장 팔려가고 39장이 이제 요셉의 사건으로 바로 넘어가서 보디발 장군 집으로 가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38장에 딱 등장을 해요. 유다의 사건이에요. 왜 여기에서 그 사건을 딱 기록했을까요? 바로 거기서 메시아의 조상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사실 이 내용은 38장의 내용은 부끄러운 내용이에요. 유다가 자기 아내가 죽은 후에 참 고의적인 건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 며느리와 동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동침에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베레스라는 아들을 낳게 되죠. 그런데 성경이 왜 이 수치스러운 사건을 기록을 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안 좋은 수치스러운 사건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록을 한 것은 성경은 윤리와 도덕을 다루는 책이 아니에요. 물론 그게 포함되어 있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성경이 중요한 목적은 구세주를 계시하는 거예요. 구원자. 인류 구원을 다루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끄러운 역사가 있지만 이걸 솔직하게 기록하면서 그 속에서 메시아의 조상이 등장하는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인류의 구원자 곧 메시아는 이제 야곱의 12 아들들 가운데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시게 되는데 38장은 바로 유다의 아들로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베레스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는 장이에요. 유다가 그 며느리를 통해서 낳게 된 쌍둥이 중에 한 사람인 베레스, 그가 바로 메시아의 조상이 될 사람이기에 부끄러운 사건이지만 이것을 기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룻기서 4장 17절로 22절에 가서 보면은 이제 룻이 보아스를 통해서 아기를 낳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그걸 소개하면서 누구의 이야기를 시작하냐면 베레스가 누구를 낳았고 이 베레스부터 출발을 해요. 그래서 이 베레스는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아의 조상으로 등장을 합니다. 자, 우리는 다시 한번 성경이 무엇을 중심으로 기록된 책인가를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한 부분은 천국에 대한 계시고 또 한 부분은 인류의 구세주의 족보를 다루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 줄로 알고 상고하고 이 성경이 내게 대해 기록한 것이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부터 시작이 된 메시아의 역사를 쭉 설명하는 것이 성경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자의 족보가 야곱의 12 아들들 가운데서 유다에게로 넘어갔음을 알 수 있는데 이후에 야곱은 그의 아들을 축복하는 예언 속에서 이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8절로 10절에 보면은 이제 이 유다에 대한 예언을 할 때 야곱은 이 속에서 메시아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 이야기예요. 내 아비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짚고 올라갔도다. 그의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리요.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홀은 이건 지팡이잖아요. 주로 누가 붙들고 있냐면 이건 바로 왕들이 들고 있는 지팡이에요. 홀.
딱 가리키면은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홀, 왕의 지팡이. 그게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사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메시아가 유다를 통해서 그의 자손을 통해서 오시게 될 내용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제 후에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요셉과 그의 아들들, 그러니까 그의 손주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교육을 쫙 하지요. 메시아의 역사, 가나안 땅의 역사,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를 쭉 교육을 시킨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믿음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 손주들을 품에 안고 교육해야 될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이런 분이다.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셨다. 어떻게 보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쭉 이렇게 들려주고 설명해주고, 그리고 그 손주들이 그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 것인지 이런 이야기들을 아이들을 품에 안고 쫙 설명해 준다는 거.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야곱은 그렇게 했어요. 그 손주들, 요셉이 낳은 손주들을 품에 안고 축복 기도를 해주면서, 그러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교육을 한 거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독교인들의 교육의 기본 틀이 돼야 합니다. 기독교육이 단순히 하나님을 이용해서 세상 것들만 얻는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천국운동, 구원운동을 정확하게 가르쳐서 아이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것을 꿈꾸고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의 목표를 가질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죠. 자, 야곱이 그 자손들에게 들려준 교육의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48장 24절. 혹이 야곱에게 고하되 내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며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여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게 하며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나는 자손에 대한, 하나는 땅에 대한. 영적으로 보면 자손은 메시아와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 현실적으로는 또 나라로서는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을 교육시켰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걸 쫙 축복의 기도를 해줍니다. 우리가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축복의 본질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창세기 48장 15절 19절에 그 멋진 기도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참된 틀과 축복의 기본 틀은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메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천국운동에 있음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육적인 자손들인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것을 기본 골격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메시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다윗 왕국 건설이죠. 그러나 이건 모형이에요. 실물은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질 영원한 세계입니다. 실물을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모형을 가진 그들은 철저하게 그런 걸 교육을 하는데 실물을 따라가는 우리들은 오히려 그런 쪽에 별로 교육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천국운동 또 인류의 구원계획을 공부하면서 나만의 것이 아니라 내 자손들, 손주를 품에 안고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있을 때는 자녀를 품에 안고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는 손주들을 품에 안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르는 메시아에 대한 교육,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교육, 그 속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에 대한 올바른 가치 교육을 시켜준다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한 유산을 남겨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